그래, 용강동, 예. 이천오백 전세라고 하는 이천오백 전세. 음. 용강동 토성로 백이십사 번 길 오. 이렇게. 계단이, 계단이 조금 가파르다. 계단이 조금 가파르다. 어, 그, 이 길, 이게 이제, 이건 외에는 없죠? 이 열로 올라, 올라오는 외에는 신발 신고 거실 주방이고, 거실 주방, 화장실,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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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조그만 방이네.
네. 네.
조그만 방, 두 칸, 화장실, 주방 겸 거실, 그리고 조그마한 베란다까지.
여기 뭐가 있던데.
음, 거긴 문이 있었어요?
아, 여기 문이 이쪽에 문이 있었어요.
음.
그런 것 같아요. 저 봤을 때는.
유리, 유리 깨진 것은 어떻게 누가 좀 해줘야 되겠네.
저 바람 불 때 그랬는데, 예, 엄청 좀 심하게 불 저건 뭐 주인집에서
응? 바람이 불어서? <laughs> 어, 누가 해야지. 그렇고.
혼자 쓰시는 거예요?
네네네.
혼자 쓰시기에는 충분히.
이게 되게 넓긴 한데.
그리고 가격이 <laughs> 그만한 건 없어.
그죠? 되게 싸죠. 예.
이천오백짜리는 없어.
더군다나 괜찮은 분.
음. 이천오백은 싼 거지.
그죠?
주인은 이 층에 사나요?
저, 저 밑에요.
이 아래?
예.
이 아래층? 아, 주인이 이 층에 함께 살고.
입구가 틀려가지고 주인집이랑.
음, 주인집하고 입구가 틀리고.
네.
혹시 여기 주차할 만한 데는 없나요?
주차는?
여기 새마을금고 있죠?
예. 예, 예.
그 옆에 보면 무료 주차장 있어요.
아, 무료 주차장 있어요.
어, 어.
예.
그렇지, 거기 주차장 넓은 데 있지.
예.
아,
근데 계단이 가파른데 젊은 사람은 충분하겠네. 그래서 싼, 싼 거지.
만약에 이런 조건이 다 갖춰졌다면 오천, 육천, 칠천에 해야지.
이게 보일러가 기름이에요? 아니면 가스예요?
기름?
기름이요.
기름이요?
음, 기름 보일러.
어. 그 기름 쓰는 건 관리하는 건 어디지? 요, 아, 바깥쪽에.
바깥쪽에 기름보일러 한번 열어봐. 응? 기름보일러.
음.
음. 기름 탱크는 어마어마한 크네. 그래, 정리하면 거실 겸 주방 하나하고 방 두 칸, 그리고 화장실 하나, 기름 보일러, 화장실 세탁기. 세탁기는 누구예요?
여기 있던 거예요.
여기 원래 있던 거? 뭐 있던 거는 보일러실 내려보니까 잘 보여. 보일러실은 둘러보니까 잘 보이고, 뭐 가격 면에서 보면은 뭐, 뭐 저기 아니 여기 난방이 다 된 거죠? 바닥?
다 되죠.
바닥? 응?
다 되죠.
응. 응? 불 꺼졌어? 전원을, 전원을 내려놨나 봐.
네.
응? 전원을 내려놨죠? 취향에 따라서 뭐 전등이야 바꾸든지 하면 되고.
바닥이 조금 울퉁불퉁한 건가요? 아니 기운 건가요?
그렇죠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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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긴가?
어, 이것 때문에. 어, 음.
그래, 골목이긴 하지만 요 앞에 뭐, 뭐지, 이제? 고, 고, 공원 비슷한 것도 있고, 주차장은 저쪽에 쓰면 되고.
네, 그 조금 더 보고 알아보고 <laughs> 그러면은 연락 한번 드릴, 드릴게요.
알아. 응.
네.
그래, 그래, 그래.
네.
그래요. 예.
네, 먼저 내려가보겠습니다.
예, 예, 예.
네네, 감사합니다.
여기서 전 사셨어요?
제가 산 게 아니고 형이 살았거든요.
아, 그러다가?
근데 급하게 좀 나가 부산으로 왔어요.
아, 아, 그렇구나.
그래서
아마 방은 금방 나갈 거예요. 이천오백이니까. 내가 동영상 찍었기 때문에 동영상 올려놓으면 금방 나갈 거예요. 그러면 또 사람을, 아, 그 뭐 와서 보여주면 되지. 이제 동영상 보고 오면 사람이 이제 다 걸러서 오잖아요.
네.
어느 정도 이제 확, 계약에 대한 확신을 가진 사람만 올 거다 이거지. 어디 내곡동에 살아요?
네, 저는 내곡동에 있어요.
그래요. 입구가 약간 가파르긴 하지만 음, 가격 대비 싸다. 네. 전세 이천오백. 네. 그래 가세요.
네.
골목을 나가는 길.